네, 안녕하십니까. 47컴퍼니 양영입니다. 오늘은 위례에 위치한 필라테스 샵으로 왔는데요. 10평에도 오픈이 가능하냐라는 질문이 정말 많으셨는데요. 10평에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심지어 7평, 8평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스카시로 이렇게 붙여서 간판으로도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앞에 요 라인, 여기 보시면 문을 딱 열면은 딱 요 라인까지만 열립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요 라인까지만 이렇게 열릴 수 있게 저희가 앞에는 데코 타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금액 대비의 가성비가 좋고 엄청 튼튼하고 고급스럽게 나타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포데스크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편은 저희가 우드 컨셉으로 해서 이렇게 우드 표시를 해놨고요. 저희가 사제를 그냥 해서 놔둔 게 아니라 저희가 직접 짜가지고 필름 작업이랑 도장 작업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셀카존이 또 있습니다. 와서 내가 오늘은 옷을 어떻게 입었는지, 어떻게 오늘 컨셉을 또 맞춰서 왔는지를 또 볼 수 있는 그런 셀카존을 이렇게 놔뒀습니다. 문은 이렇게 우드톤으로 저희가 컨셉을 잡아줬고요. 보시면 들어가는 입구에는 저희가 벽등을 사각 흰 벽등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white and wood 컨셉을 주기 위해서 평수가 굉장히 사무실이 좁고, 그 다음에 이 10평이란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넓지가 않지만 넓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여기다 이렇게 투명 유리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상담을 하면서 여기 투명 유리로 여기 기구 공간을 보여주시면서 캐포머가 있고 체어가 있고 바렐이 있고 reformer를 통해서 어떤 운동을 할 건지를 설명을 해드리면서 상담하기 좋게끔 이렇게 또 복도 유리를 표현을 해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천장을 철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희가 위를 막아놓고 등들을 매립형으로 이렇게 해놨는데요. 그 이유는 여기 층고 자체가 이미 높기 때문에 굳이 철거할 필요가 없어서 이미 높아서 훨씬 좁은 공간에도 넓어 보이는 효과가 이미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천장을 철거를 하지 않았고요. 바닥 같은 경우엔 저희가 강화마루로 일체형으로 전체를 다 깔아놨습니다. 여기는 한 톤으로 쭉 해놔줘야 보다 이제 좁은 공간이지만 넓어 보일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10평대지만 탈의실 있고 인포데스크 있고 셀카존 있고 그 다음에 사무실 있고 운동 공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2대1 혹은 3대1, 많게는 4대1까지 가능한 공간입니다.
인테리어 특징을 화이트랑 우드로 컨셉을 잡았는데 우드 색도 직접 맞춰주시고 손잡이도 직접 이렇게 구해주셔가지고 따로 주문을 해주셔서 손잡이도 화이트로 진행하고 이렇게 진행해주셨어요. 별 5점이요. <laughs>
이곳은 일산 대화동에 위치한 Y밸런스 2호점 현장이고요. 네, 이곳은 이제 필드입니다. 채광이 엄청나죠? 큰 통창이 있어서 정말 운동하기에는 적합한 위치이지 않나 싶은데요. 여기는 이제 유산소 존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는데요. view가 정말 사시사철 소나무가 앞에 있는 view로 런닝머신을 하면서도 야외에서 운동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큰 통창으로 잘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이쪽은 free weight zone 공간입니다. 한쪽 벽에는 이제 간접 거울을 시공하여서 간접 등이 나오면서 은은한 분위기를 또 연출할 수 있게 이렇게 시공을 해놨고요. 요 위에는 이제 저희 대표님의 로고 마이밸런스의 스카시를 이렇게 작업을 하여서 또 곳곳에 포인트를 이렇게 잘 주셨습니다. 이거 free weight zone 공간은 또 저희가 천장에 보시면 T7 등으로 다 시공을 해놨는데요. 이쪽은 이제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저 스트레칭 존의 채광을 신경 써서 좀 더 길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네, 이곳은 저희 마이밸런스 2호점의 가장 특별한 공간인 스트레칭 존입니다. 간접 거울을 시공하여서 등도 은은하게 잘 나올 수 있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 위에를 보시면 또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잘 보일 수 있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입구에서 좀 안쪽에 있는 공간이라서 시크릿한 공간으로 여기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스트레칭 존의 가장 장점은 또 이 통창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원래 공사 직전의 도면상에는 여기까지 다 막는 걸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 간접 거울 역시 뒤쪽에는 원래 똑같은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스트레칭 존에서도 개방감을 또 줄 수 있게 여기 공간만 살리게 되어서 채광도 좋고 또 답답함도 없으면서 또 좋은 view를 스트레칭 하면서도 볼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을 보시게 되시면 필드의 테라조 타일과 스트레칭 존의 헤링본 데코 타일, 그리고 고무블럭, 요 공간이 다 모여있는 곳인데요. 바닥만 봐도 이 곳이 어떤 곳인지 확인할 수 있게 구분지어서 해놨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샤워실 입구인데요. 필드와 다르게 깡통 등으로 저희가 시공을 하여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안정감을 줄 수 있게 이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샤워실 옆면 타일은 대표님이 원하셨던 게 프라이빗한 공간을 또 원하셔서 호텔 느낌의 나는 그런 타일로 고르셔서 좀 더 고급스러움을 연출할 수 있는 샤워실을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자, 이곳은 마산에 있는 리젠핏이라는 PT샵입니다. 자, 리젠핏의 로고부터 저희가 아예 제작을 해놨고요. 제가 한번 고객의 입장으로 한번 또 입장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앞에 오자마자 신발을 갈아 신을 수 있습니다. 개인 PT샵이라 조금 고급스러움이 있고 뭔가 더 대접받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위쪽은 좀 넓게, 밑에는 낮게 해서 이렇게 상단까지 할 수 있게 표시를 해놨고요. 밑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밋밋할 수 있기 때문에 T5 등을 설치해서 은은하게 조명이 나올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뒤편에는 이렇게 리젠핏으로 이번에는 요거는 금장으로 이렇게 표현해 놓은 이런 상호를 노출시킬 수가 있습니다. 옷 갈아입고 나오자마자 바로 셀카존. 근데 여기 대표님이 참 이걸 잘 해놓으셨어요. 또 깡통 등을 또 밑으로 싸서 살짝 은은하게 비칠 수 있게 이렇게 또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산에는 아예 없을 존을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마산의 아예 하이라이트인 스트레칭 존입니다. 미러 미트니스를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렸는데, 자, 보면은 또 mountain view입니다. 아, 여기서 스트레칭 할 때 그냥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view까지 보시면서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작은 공간이지만 이렇게 있을 것 다 있는 이런 PT샵을 보신 적이 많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정말 있을 거 다 있고요. 여기 보시면 선을 깔끔하게 이렇게 뒤로 빠지게 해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정말 아담하면서도 있을 거 다 있는 이런 공간을 표현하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골목헬스 코너서의 코너 홍대리가 갑니다. 홍대리가 오늘은 천안에 있는 다이어트 랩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보다 더 프라이빗할 수는 없습니다. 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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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om이 끝없이 이어지는 오늘의 센터. 여기는 센터의 탈의실입니다. 따라다란딴. 네, 여기는 완전 그냥 옷만 갈아입고 내 짐만 둘 수 있는 그런 탈의실입니다. 샤워실은 어디 있나요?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샤워실은 또 다른 방에 숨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랩1이라고 하는 운동을 할 수 있는 방인데, 자, 같이 가볼까요? 여기 다이어트 센터인데 왜 이거 하나밖에 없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는 멀티 렉스미스 또는 쉽게 생각하면 정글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인테리어 중 요소 중에 하나인 T7으로 이제 간접 거울에다가 이제 테두리를 둘러서 방이지만 밝게 간접 거울을 이렇게 뽑아내서 좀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는 분들은 옆에 있는 이 블라인드를 통해서 탁 트인 공간을 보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사실 컴퍼니에서 저희가 올인원으로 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물론 광고나 이런 뭐 로고 이런 부분을 다 했지만 가장 칭찬하고 싶은 분이 꼭 있어갖고 제가 이게 인테리어 담당하시는 분이 또 박범수 프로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너무 열정적으로 도와주셔갖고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뭇잎 색깔을 이렇게 조색을 해서 이제 눈의 피로감도 조금 덜어주고 조금 편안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또 하나의 룸입니다. 바로 여기 보이는 랩 유산소존입니다. 들어가시죠. 자, 랩 다이어트 센터의 장점이라고 하면 타인의 의식 없이 편안하게 온전히 내 시간을 갖다 보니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 이 센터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웃입니다. 아까 저쪽은 들어가는 입구였다면 여기는 이용을 끝마치고 바로 나오는 구조입니다. 센터 딱 들어와서 바로 앞에 인포가 있고, 인포 옆에 탈의실이 있고, 탈의실 옆에 운동 공간이 있고, 운동 공간 옆에 유산소가 있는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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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선이 이어지게끔 만든 그런 구조입니다. 프라이빗한 센터다 보니까 이용하시는 고객님들 입장에서 동선이 얽히지 않는 걸 많이 선호를 하셨다고 하세요. 저기와 같이 들어가는 입구, 나오는 입구로 구분을 지어서 여기도 샤워실, 여기도 샤워. 자, 여기는 정말 프라이빗의 끝입니다. 끝. 여기는 샤워실마저도 완벽하게 프라이빗합니다. 저희 셀카존 많이 쓰시는데 이렇게 물방울 모양의 거울로 디자인을 해서 여기서 셀카를 이런 식으로 하나 똑 찍어서 난 오늘도 근육을 조졌다. 오운완.
서창동에 위치한 고트짐이라는 헬스장입니다.
제가 딱 봤는데 굉장히 화이트스러움이 느껴지고 뭐 골드나 이렇게 밝은 헬스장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되게 넓고 탁 트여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네, 이 화이트 바닥이 저희가 처음 시도한 그런 에폭시 바닥인데,
마치 뭔가 물감을 좀 뿌려놓고 섞어놓은 듯한 그런 예술적인 그런 감성을 좀 넣어주신 것 같은데, 오, 대표님, 여기는 딱 봐도 덤벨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떤 곳인가요?
네. 네. 여기는 아무래도 free weight zone이란 공간인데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충격 방지 고무블록 매트 25T 바닥이랑,
네, 지금 거울이 되게 곡선으로 예쁘게 되어 있어요.
네네.
이런 것도 다 작업을 하신 건가요?
네, 요거는 이제 대표님들이 원하셔서 약간 아치형으로 거울을 동그랗게 이렇게 해놨고요.
네.
여기가 컨셉이 white and gold잖아요.
네.
그래서 골드로 이렇게 재료 분리대를 마감한 그런 공간입니다. 이게 엄청 비싸요.
아, 그래요?
네.
얼마예요?
엄청 비싸요. 딱 운동하는 곳에 이렇게 사각으로 해서 T7 등이 되어 있는데,
대표님이 말씀해주신 이 조명을 보니까 정말 갤러리에 온 것 같고 또 카페 같기도 하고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네. 대표님께서 또 감각적으로 화이트 기구를 이렇게 설치해서 아주 조화가 잘 된 그런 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상가 자체가 전체가 다 통창인데 저희가 이렇게 딱 기역자만 남겨놓은 거예요, 통창을. 유산소 존에서는 약간 넓어 보이는 환경에서 좋은 city view를 보면서 다이어트를 또 할 수 있게.
네. 오, 네. 대표님, 이곳은 어떤 곳이죠?
여기도 똑같이 free weight zone인데 여기는 살짝 이렇게 기역자를 살짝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근데 왜냐면은 이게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네 장 정도의 네 줄의 차이인데 네 줄의 차이가 이렇게나 큽니다. 왜냐면 작은 이렇게 기구 벌써 3대 정도가 더 들어가잖아요.
네. 네.
더 공간을 쓸 수 있게 빼놓은 그런 free weight zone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 여기 수도꼭지 있는데 물도 나오네요?
당연히 나오죠. <laughs> 이게 전시 상품이 아닙니다, 이게.
오! 이 거울과 또 매트리스, 폼 롤러가 보이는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여기는 이제 스트레칭도 할 수 있고 요가도 조금씩 할 수 있고 그런 존인데 혼자 거울을 단독으로 쓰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신박한 <laughs> 그런 스트레칭 존입니다.
오, 여기가 샤워실이랑 탈의실이군요. 우와, 이거 뭐예요, 대표님?
아, 여기가 파우더 룸입니다. 드라이기도 놓을 수 있고 선풍기도 놓을 수 있고 메이크업도 할 수 있는 그런 탈의실 공간입니다.
프라이빗하게 자기만의 공간을 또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정말 인테리어가 고급지고 또 약간 카페 느낌도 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지금 딱 보시면은 인포데스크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터치스크린에 회원 정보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바로 들어가서 탈의실 옷을 갈아입고 그 다음에 잠깐 쉬었다 하고 싶다 하면은 바로 힐링 존에 가서 쉬었다가 운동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PT를 받아야 된다 바로 옆에 가서 PT 받을 수 있고, 이게 그냥 인테리어가 아니라 동선의 구조를 생각하면서 저희가 짜드리는 겁니다.
네. 와, 그런 것까지 어떻게 생각을 하셨어요?
네.
역시 47 컴퍼니 최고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호텔 마냥 기가 막힙니다.
자, 오늘은 청주에 이게 짐컬러 웨일이라는 럭셔리 프리미엄 헬스장에 왔는데 화면 돌리지 말아주세요. 자, 함께 가시죠. 와, 네, 이런 헬스장은 처음 와보는데, 야, 이게 무슨, 여기가 어두운 컨셉의 새로운 컨셉으로 저희가 시도를 한 현장입니다. 저희가 항상 밝은 컨셉으로 진행을 하다가 이번에 딥 그린과 그레이 그리고 천장은 블랙으로 이 세 가지 색상을 혼합해서 마감한 현장입니다. 여기 free weight zone에 지금 들어와 봤는데요. 저쪽 앞에 보시면 단상 같은 게 있는데 저기는 맨몸 운동을 위주로 한다던가 아니면 조금 기능성 운동 위주로 했을 때 조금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거울 앞에는 저기 앞에 T7 등으로 뒤에 간접 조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 옆을 보시게 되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T7 등으로 마감 처리를 해서, 와, 여기는 무슨 웨이트 공간이 운동장 수준이에요. 운동장. 파워리프팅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여기 뭐 씨름장 하나 만들어도 될 정도의 공간이 지금 나와 있는데, 하나, 둘, 셋, 와, rack이 세 대에 Smith rack이 한 대, 무슨 rack이 네 대나 있어요. 여기는 저기 보면 간접 거울 뒤에 생소하게 보시는 자재들이 있을 텐데 라왕각재라 해서 일반 다루끼에다가 색을 입혀서 디자인을 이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자재들입니다. 조금 포인트를 주거나 아니면 조금 따뜻한 느낌을 많이 주을 때 많이 사용하는 자재들이고요. 그리고 뒤쪽을 보게 되면 view가 탁 트여 있어서 내가 막 열심히 운동을 하고 바깥을 보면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포근한 느낌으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대리님.
네, 네네네. 잠깐 이렇게 보다가 저도 모르게, 자, 다시 뒤로 넘어가시죠. 지금 여기가 스트레칭 할 수 있는 공간인데, 스트레칭 할 수 있는 공간에 밑에 보면 또 T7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자갈이 되게 포인트로 많이 잡혀 보일 수 있게끔 그렇게 배치한 공간이고, 러닝머신이 있는 유산소 공간과 복합 운동 공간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함께 되었는데요. One shot one kill의 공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국의 계단 있는 쪽에 또 창문이 있어요. 야, 여기는 view가 맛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조금 다르게 거울을 두지 않아서 안정적으로 운동에 집중할 수 있고, 내가 내 몸의 한계를 끝까지 끌어올려서 열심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를 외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데스크에 한번 와봤는데요. 야, 데스크가 철 같아요, 철. 근데 나무입니다. 야, 근데 데스크에 이렇게 네온 사인 들어가 있으니까 마치 클럽 같네요. 이런 식으로 흔들어도 되는. 여기는 이제 1대1 상담실인데요. 그래서 상담실에 들어오면 자연스러운 구조로 여기 앉아서 운동하시는 고객들의 컨설팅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바로 뒤에 남자 탈의실과 샤워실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보시죠. 여기 탈의실은 되게 독특한 게 하나가 있어요. 이름 name tag들이 전부 다 연예인입니다. 예. 우리 범죄도시 2에 나온 손석구 씨도 계시고 랭킹닭컴의 차승원 씨도 계시고 기가 막힙니다. 거울이 되게 독특한데요. 여기 중앙에 있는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터치를 하게 되면 흰색에서 따뜻한 느낌의 베이지색으로도 바뀌고, 이렇게 누르면 완전 태양처럼 온화한 분위기로 이제 여기 황정민 씨가 계시는데 신세계에 나온 황정민 씨 정장이랑 제 정장이 똑같지 않나요? 주왕 주왕. 네, 여기는 위에서 보시다시피 여성 전용 요가 and PT 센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복도에도 이렇게 T7 등이 되어 있어서 여성분들이 되게 이쁘네요. <laughs> 멘트가 안 나오는데 저쪽이랑 이쪽이랑 센터 컨셉부터 다른데 일단 이 나비 모양의 라이트를 통해서 조금 더 상큼하고 발랄한 느낌의 헬스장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댐파보드가 자체가 핑크색으로 색을 칠해놔서 여성분들의 그런 마음을 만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안쪽에 또 상담실이 있고요. 유리로 돼 있어서 조금 오픈된 공간의 느낌으로 상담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 자, 여기는 그룹 요가랑 이제 매트 필라테스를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바로 옆에 창문, 제 뒤에 또 창문입니다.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센터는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운동하다가 고개를 돌렸을 때 뭔가 막 막혀 있는 느낌이 아니라 높은 공간에서 아래를 볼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하거나 요가를 하거나 그런 컨셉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새로운 컨셉으로 지금 시도해본 등입니다. 야, 이게 에메랄드 같이 영롱하게 딱 여성분들 그 마음이나 그런 감성을 톡톡톡톡 터뜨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번 이렇게 한번 넘어가서 보면은 이 선은 도로가의 그 안전표지 등이 아니고 고객님께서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또 들어오면, 야, 여기는 바가 금바예요. 아, 이거 갖고 가도 되는 거죠, 이거 금바.
여성분들의 그런 마음을 조금 사로잡을 수 있는 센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저기 있는 T7 등이 이쪽이랑은 다르게 살짝 보라색과 핑크의 그 중간 느낌이라서 봄의 컬러 같은 느낌이 많이 받아요. 따뜻하게. 조금 민감한 기구들은 벽을 보고 이용을 해서 민망하지 않도록 그런 세심한 부분 하나하나까지 신경을 쓴 곳이고요. 조금 멀티로 운동할 수 있는 기구를 배치해서 조금 더 포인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경의 디자인이 저희가 밝게 갔다면 이번에는 어두운 컨셉으로 시도를 해서 전이랑은 다르게 무거운 느낌과 때로는 조금 편안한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진행을 해서 새로운 컨셉으로 시도를 해봤고요. 작년에는 화이트의 고급짐이었다면 올해는 아마 다크함의 고급짐으로 우리 고객님들께 아니면 예비 창업자 대표님들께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는 그런 현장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47컴퍼니 홍현욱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